존경하고사랑하는모든분들께 오늘 우리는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경험하고 감상하는 축제와 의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우리는 각기 다른 민족, 종교, 문화를 가진 세계인이지만 우리의 차이와 다양성이 우리를 더 풍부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온갖 색과 모양, 음악과 춤으로 이루어진 축제와 의식은 우리의 다양성을 축양하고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축제와 의식은 우리가 자연과 사회, 민족과 종교에 대한 경외와 감사의 정신을 이어주어 우리의 인간다움을 깨달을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해 줍니다. 우리의 세계 각지의 축제와 의식은 우리를 동기부여하고 깊은 영감을 주어 새로운 시작과 희망으로 우리의 삶을 물들여줍니다. 서로 다른 문화와 전통을 경험하고 나눔으로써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세계 각지의 축제와 의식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지구상의 모든 이들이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함께하여 우리 모두에게 번창과 행운이 가득한 축제와 의식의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